보통은 무역 협상이 숫자랑 데이터 싸움이잖아. 근데 지금 미국이랑 일본 사이 상황 보면 진짜 트럼프 기분 싸움 수준임. 이번에 일본이 미국 관세 깎으려고 5,500억 달러 투자 약속했거든. 근데 이거 원래 3천억이었음. 4천억으로 올렸더니 트럼프가 5천으로 하자 하고 그냥 말 바꿔버림. 자동차 관세도 마찬가지임. 원래 25%였는데 15%로 깎아줬잖아. 근데 3개월마다 트럼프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25%로 올린다고 함. 그럼 일본 쪽은 한마디로 멘붕. 미 재무장관이 대놓고 25% 가면 일본 경제 작동 안 함이라 했을 정도임. 협상 조건도 되게 웃김. 관세 1% 깎아줄 때마다 쌀 더 수입해라. 반도체 투자 늘려라. 그냥 즉석에서 뭐 하나씩 더 얹음. 일본은 복잡한 계산 기준 들고 가는데 트럼프는 그딴 거 몰라, 간단하게 해 하고 무시하고 넘겼다고 함. 결론? 지금 일본 무역 전략은 트럼프 기분 따라 롤러코스터 타는 중임.